안녕하세요. 5월 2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한 문장 요약입니다. 내가 거짓 행위로부터 떠날 수 있도록 주의 교훈을 가르쳐 주세요 라고 했고요. 첫 번째 문단, 내 눈을 열어 주의 율법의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어디서 나그네 된 땅에서 어떻게 주의 종을 후대하여서 주의 계명들을 내게 드러내셔서, 왜요? 왜냐하면 마음이 상할 정도로 주의 규례를 사모함으로, 또 주께서 교만하여 주의 계명을 떠나는 자들을 꾸짖어 저주를 받게 함으로, 내가 주의 계명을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저주를 받게 하시니까 그래서 그렇기도 하고, 또 주의 규례를 사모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문장, 내가 주의 교훈을 지킴으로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려주소서. 어디서 내 영혼이 진토에 붙은 곳에서 언제 주의 교훈을 지킴으로 비방과 멸시를 받는 때에, 왜 고관들이 비방할 때 나는 주의 율례를 작은 소리로 읊조렸으므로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며 충고자이므로. 그래서 주의 말씀대로 살리면은 그것이 내가 항상 하나님의 율례를 이렇게 읊조리고 또 즐거워한다 하기 위해서 나를 살려달라는, 살려지는 상태를 말하고 있죠. 마지막, 주의 율례와 증거를 내게 가르쳐 주세요. 언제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녹고 있을 때 어떻게 내 마음을 넓혀 주셔서, 왜냐하면은 여기에 다시 가르치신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살기 위해서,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니 주께서 응답하셨기 때문에, 또 거짓 행위로부터 떠나기 위해서, 또 성실하기 위해서, 그리고 수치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한 문장 요약. 내가 거짓 행위로부터 떠날 수 있도록 주의 교훈을 가르쳐 주세요 라고 했다면 주의 교훈을 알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기도의 배경은 환경적으로는 외부는 고관들이 말씀을 비방하고, 내부로는 나의 영혼이 눌리고 내 영혼이 진토에 붙은 것 같았고요. 기도의 그래서 반응이 바로 나의 행위를 주님께 아뢰입니다. 그리고 응답해 주셨어요. 그리고 마음이 상할 정도로 주의 규례를 사모합니다. 사모하는 상태는 겸손하여 주의 계명을 행하기를 사모하고 교만하지 않고 주의 계명을 따르는 것들로 주의 계명을 사모하는 것이죠. 기도의 목적은 거짓 행위로부터 떠나기 위해서.
여기서 요것과 요것의 관계를 보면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입니다. 하나님 어떤 기도의 제목으로 이래 이래 하니까 이렇게 주께서 응답을 해 주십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하나님, 내가 뭐 성전 다윗이 성전 건축을 하기 원합니다 했으면은 거기서 이제 응답을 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시냐면은 하나님 율법을 온전히 행함으로 이루어 가게 하시죠. 근데 그 안에 내가 거짓 행위가 있어서 그걸 하나님께서 응답하기 위해서 거짓 행위로부터 율법으로 살지 못하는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바꾸어서 응답해 가시는 과정이 있으므로, 그래서 이제 실제로 기도의 목적은 거짓 행위가 떠나는 거죠. 율법을 아닌 율법으로 보지 못하는 것들을 떠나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 보면은 거짓 행위로부터 떠나는 것이라고 했지만, 먼저 하나님 말씀의 즐거움으로 살고, 우리가 돈이 많거나 또 술을 먹거나 그것이 쾌락이 목적이라면, 오늘 시인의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되심에 대한 즐거움이죠. 그리고 성실하기 위해서, 성실하기 위함이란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변하지 않고 기준이 정확하도록 사는 것이고, 그리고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는 말은 영광으로 산다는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그런 행위들을 위해서 거짓 행위가 떠나야 한다는 것이고, 그러면 그런 목적을 위해서는 기도 내용은 하나님 주의 율례를 가르쳐 주세요. 다르게 말하자면 눈을 열어 주의 법의 기이함을 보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면서 볼 수 있도록 후대하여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렇게 주의 계명들을 드러내 주세요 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주의 말씀대로 행하게 하여 나로 살게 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 가르쳐 주시고 살게 해 주신다면 내가 결국 거짓 행위로부터 떠나게 되는 거죠. 비율법적인 것을 깨닫게 되고 비율법적인 것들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로 인해서 어떤 주님의 응답하셨던, 우리가 비록 죄인된 상태지만 주께서 응답해 주셨을 때에 그것을 이룰 수 있도록까지 하나님께서 이끄실 수 있음을 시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해석을 해봅니다. 시인은 주의 교훈을 알게 해달라는 기도를 합니다. 그 배경은 사람들은 말씀을 지키는 시인을 비방하여 하고 있으며 그의 영혼이 눌리는 가운데 내가 기도한 것을 하나님은 응답하셨는데 어떻게 말씀대로 행할지를 알지를 원하고 바르게 행동하여 주의 계명을 떠나는 자들이 받는 저주를 받지 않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는 은혜를 주셔서 주의 법의 기이함을 보고 율례와 증거에 대해 가르쳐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면 자신은 주께서 가르치신 것들을 즐거움으로 엎드리며 살며 그 충고들의 거짓 행위를 떠날 수 있으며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성실하게 행할 수 있으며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질문과 적용은 하나님 말씀으로 정직하게 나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을까? 다르게 말하자면 나의 거짓 행위를 어떻게 볼 수 있을까? 오직 하나님을 구하고 말씀 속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눌릴 때, 그것을 벗어날 수 없을 때 오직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이다. 그 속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다. 성령 인도함을 구할 때에 말씀이 진리가 깨달아지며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 이전에 그 진리 빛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환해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것으로 삶의 문제를 바로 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성령의 조명으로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간절히 구하는 것이 우리의 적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